주제 먼저 적을게. 주제 적으면 서비스의 속성. 그 다음에 밑에 화살표하고 서비스는 저장될 수 없으므로 최대 수요 기간을 충족시킬 능력을 유지하지 않으면 일이 밀리게 되어 시간이 지나면 소멸한다. 예를 들면 이거야. 그 어, 영화관이나 우리가 뭐 호텔 같은 데 간다 쳐? 그러면은 뭐 음, 저장되는 거는 뭐가 있을까? 뭐 독서실. 독서실은 시간을 사면은 그 시간 다 못 쓰면은 그냥 저장해 놓으면 되잖아.
네.
근데 영화관이나 영화를 예약했어. 근데 그 시간대에 안 보면 어떻게 돼? 그거 저장돼?
아니요.
아니지. 날라가지. 그 말 하는 거야. 시간 지나면 소멸한다. 일단 굿즈는 상품이란 뜻이지. Unlike는 뭐뭐와 달리. 한번 끊어주고 상품과 달리 서비스는 can't be stored, 저장하다. 서비스는 저장될 수 없다. Instead 연결사 네모하고 대신에 their 대신에 그들의 production 생산과 consumption 소비. 대신에 그들의 생산과 소비, 소비는 occur 발생한다. Simultaneously면은 동시에 이런 뜻이야. 대신에 그것의 생산과 소비는 동시에 발생한다. Firm이 회사지. 회사들은 that 나오면 이렇게 앞에 가로치고 화살표 해주지.
그러면은 주어일 거 아니야. 당연히 문장 처음이니까. 동사 앞까지 가로치면 돼. 주어 꾸며주는 that은. Main must 동사 나오네. 그럼 서비스까지 가로 닫고 앞에 firm에 화살표 했고 그 다음에 provide는 v, 이 that절의 동사겠지. Provide 제공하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은 동사 must maintain, maintain 유지하다. 유지해야만 하고 뭐를? Enough 충분한 capacity 능력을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 되고 앞에 to가 또 뒤에 꾸며주지. 어, 뒤에 to가 앞에 꾸며주지. 어떤 능력? meet이 만나다보다는 충족시키다라는 뜻도 많이 쓰여. 충족시킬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만 하고 뭐를? 피크 최대 피크 최대 demand period 수요 기간을 충족시킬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 하고 or 세모치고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will face 직면하다. 그들은 직면하게 될 거다. 뭐에 직면해? Physical 물리적인 어 physical backlog면 밀린 일. 뭐의 밀린 일이냐면 customers 고객들의 밀린 일을 처리해야 된다. 생, 어, 생산과 소비는 서비스의 생산과 소비는 동시에 발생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은 최대 수요 기간을 충족시킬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얘네들은 뭐에 직면한다 그랬어? 물리적으로 그 고객들의 밀린 일에 직면하게 된대. 그때그때 이제 처리를 해야 되나 봐, 서비스는. 그치? 그 다음에 어, in the case of 뭐뭐의 경우 Air travel이면 항공여행이지. 항공 여행의 경우 만약에 너가 fly 난다면 fly during peak period면은 성수기. 만약에 너가 성수기 동안에 뭐 비행기 탄다면 이 during 잘 왔지? for 오면 안 되겠지? 얘 동안이란 뜻이고 for도 동안이란 뜻은 있긴 한데 for는 뒤에 숫자가 와야 돼. 성수기 동안에 너가 난다. 즉 비행기 탄다는 소리겠지? 비행기 탄다면 한번 끊어주고 너는 will join 합류하다. 너는 합류하게 될 거야. Queue의 행렬, 행렬. Fellow passenger이니까 동료 승객, 즉 동승자. 동승자 행렬에 합류하게 될 거다. 그 다음에 waiting부터 갑자기 ing나 ed 나오면 분사지. 앞에 꾸며줄 거지. 현재 분사고 어떤 앞에 동승자 꾸며주지. 어떤 동승자? 기다리는. 뭐뭐하는 이라고 해석되면 현재 분사 ing 잘 쓴 거야. 기다리는. In line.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동승자 라인에 합류하게 될 거다. To check their luggage. 그들의 이제 luggage. 수화물. 수화물을 확인하다, 즉 수화물을 붙이다. 붙이려고. 붙이다 할 때 이 그냥 붙이다 이거지. To reduce the backlog. Backlog 아까 밀린 업무라고 했잖아. 밀린 업무를 reduce 줄이다. 줄이기 위해 내가 지금 이 to를 위해라고 해석했지. 위해라고 해석되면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목적이지. 대부분의 서비스 delivery 아, 시스템까지. 대부분의 서비스 delivery 배달, 배달보단 전달 시스템 체계는 이거 주어 사용한다. reservation 예약, 예약을 사용하고 그리고 appointment 약속을 사용한다. 서비스는 예약하고 약속하는 거지. 시간 약속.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밑줄. 이게 주제문이야.
서비스는 are time, 시간에 의해 perishable은 소멸되기 쉬운. 서비스는 시간에 의해 소멸되기 쉽다. 시간 지나면 끝난다 했잖아. An empty seat, 빈 좌석. At theater, 그 극장에서의 빈 좌석 또는 empty hotel room, 빈 호텔 객실은 동사 will never, 절대 be available이지. 답이 이용 가능한. 절대 again, 다시 이용 가능하지 않는다. For that 특, 어, particular, 특정한 연극. 특정한 연극을 위해서. 즉 이거는 영화관 놓친 거 얘기한 거고 또는 specific, 얘 아까 particular이랑 같은 뜻이야. 특정한 밤을 위해선. 이거는 호텔 객실이겠지. 다시 쓸 수 없다. 그다음 반점 다음에 which는 계속적 용법이지. 근데 그거는 demonstrate v, 계속 말하고 싶은 거야. 계속용법. 보여주다. 그 다음에 why 밑에 의문사 의 서비스 주어 s cannot v, 의주동 왜 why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의주동이니까 간접의문이지. 의주동 간접의문 어떻게 해석하라 했어? 뭐뭐하는지. 왜 서비스가 cannot be inventories, inventory 저, 어, 뭐 목록에 저 기입하다. 왜 목록에 기입할 수 없는지. 왜 목록에 기입할 수 없는지. 그리고 store, 저장하다. 저장할 수 없는지를 보여준대. For later, 나중에 use, 사용을 위해. 마지막 문장도 밑줄. 이거 주제문. 서비스는 cannot be transferred, 이동되다. 이동될 수 없고 또는 reused, 재사용될 수 없고 But 그러나 이게 cannot be가 브이원이고 얘가 브이투지. Be sold 얘도 수동이지. 판매되어야 하는 거니까. 판매되어야만 한다. Directly 즉시 to customer 고객한테. 답이 이 번이지. Time bound한 nature 자연이라는 뜻도 있지만 특성이라는 뜻도 있어. 시간 소멸적인 특성. 서비스.